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여러분 이제 2021년도 첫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네요. 네, 2020년도 잘 보내고 이제 2021년도 여러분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 이제 신축년으로 해서 이제 하루 이제 또 이렇게 시작이 되어지는데, 작년부터 시작해서 계속 코로나 상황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운 하루하루를 보내셨다는 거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두렵고 때로는 또 걱정 가운데 2021년을 시작했을지 모르겠는데, 2021년도도 오히려 이 모든 부분들이 훨씬 더 좋아지고 회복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계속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 성원하면서 응원하면서 여러분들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2021년도에는 걱정보다는 조금 더 기쁘고 좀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님의 일하심을 너무나 선명히 또 볼 수 있는, 선명하게 또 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원하시는 것도 많이 이루시고 또 우리 특별히 계명문화대학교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교목실은 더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성원하겠습니다. 네, 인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우리가 창세기를 이제 2주 하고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함께 하게 됩니다. 창세기 하면서 굉장히 좀, 전 요즘에 굉장히 좀 흥미로운 것 같아요. 예, 창세기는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창세기를 계속 들어왔었고, 또 우리 여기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더 많이 또 보셨겠지만 굉장히 좀 흔하게 읽을 수 있는 성서거든요. 교회 오래 다니시는 분들은. 근데 읽으면 읽을수록 야, 이게 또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들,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메시지들 너무나도 의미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천지창조에서부터 시작해서 또 뭐 이야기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에덴 동산의 이야기, 죄의 이야기까지 지금 왔는데, 오늘 이야기는 이제 가인과 아벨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메시지는 4장과 5장의 메시지를 함께 나눌 텐데요. 5장은 이제 조금 비중이 조금 적은 편이긴 하지만 오늘은 4장에 있는, 창세기 4장에 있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지난주 얘기 나누었던 죄의 결과, 죄의 결과, 선악과를 먹은 인간이 죄의 결과로서 어떻게 이제 살아가는지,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지 최초의, 이건 나중에 말씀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굉장히 좀 설레고요. 굉장히 말씀 보면서 굉장히 좀 깨달음이 많았던 또 오늘도 그런 말씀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럼 창세기 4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창세기 4장에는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 잠깐만 몇 가지 생각해 보면은, 죄의 결과로 이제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됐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죠. 그러면서 이제 에덴 동산에 나와서 살게 되는데, 어떤 벌을 받았습니까? 첫 번째, 남자는 일을 해야만 소산을 먹을 수 있는 어떤 노동의 결과를 받게 되었고, 여성은 이제 아기 낳을 때 고통을 받는 어떤 그런 결과가 이제 낳게 되었죠. 그 가운데에서 이제 나왔는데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를 그 상태로 이제 밖에 내버리고 완전 사생아처럼 버려버리신 게 아니었더라고요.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밖에 나와서 가죽옷을 입게 하시고 그 다음에 가정을 이어가게 하셨어요. 그래서 두 아들을 낳게 되었는데 가인과 아벨이라는 두 사람을 낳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가인이 형이고 아벨이 동생인데, 여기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어려운 얘기로 하면 하나님의 역사와 죄의 역사, 이것이 공존하게 됩니다. 이제 이 가인과 아벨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하와가 먹었던, 그리고 아담이 먹었던 그 선악과의 결과가 인류에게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를 구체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어떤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가인과 아벨이 이런 이제 죄를 가진 아담과 하와의 밑에서 이제 자라게 되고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가인과 아벨의 이제 예배 장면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제 특별하게 나오는 건 없고 예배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고 가인은 농사를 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둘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기는 했지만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입히시고 가정을 이어가게 하셨으니까 계속적으로 아담과 하와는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면서 계속적으로 우리의 지난 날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며 살았겠죠. 근데 가인과 아벨도 이제 그거를 배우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뭐 지금 에덴 동산에 나온 지 얼마 됐겠습니까? 그죠? 근데 그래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성경에서는 이렇게 나와요. 아무 얘기도 나오지 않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대요. 하나님 원하시는 예배를 드린 게 아니었어요. 자, 제물을 드렸다. 예배로 그냥 예배 드렸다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말 쉽지 않으니까. 자, 가인이 똑같이 아벨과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아벨의 예배는 받았고 가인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대요. 그게 뭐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라고 했을 때 요것은 뒤에 우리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았고 아벨의 예배는 받았고 하나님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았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굉장히 끔찍한 어떤 상황이죠.
누구는 사랑하고 하긴 누구는 안 사랑하나? 아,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제 이 선악과를 먹고 인간에게 죄의 역사가 시작되면서부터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면 계속 보겠습니다. 굉장히 좀 놀라운데요. 그래서 이제 가인이 이제 그의 제물을 하나님 받지 않으시니까 가인이 굉장히 분해서 막 안색이 변하고 막 짜증이 나고 막 하나님 앞에 막 분노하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얘기하세요. 6절에 보니까 네가 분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가인이 어떻게 예배를 드렸다, 어떻게 예배를 드렸다, 우리 형태적으로는 텍스트로 알 수 없지만 우린 여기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가인이 어떻게 예배를 드렸다는 게 알 수 있죠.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를 드렸다는 거 우리 알 수 있죠. 자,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네가 선을 행했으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냐. 이 이야기를 통해서 가인의 예배가 어떠한 형태로 드려졌는지는 몰라도 어떠한 제물을 드렸고 뭐 이걸 다 떠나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로 섬기는 그 예배의 마음으로 드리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 예배였다는 건 우리가 알 수 있죠. 아벨이 뭐 더 잘생겨서 받으셨을까요? 하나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그건 아닐 거예요. 근데 이 도대체 가인은 왜 예배를 받지 않으셨냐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예배를 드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마음이. 그래서 우리도 어렸을 때부터 계속 고민했던 게, 예수 믿는 사람들 다 계속 고민하는 게 뭐예요? 예배의 자리에 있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는 마음. 우리가 행동으로는 신앙생활 한다고 하고 있지만 우리가 삶에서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처럼 살아가지 못할 때, 어려운 말로 삶의 예배가 되지 못할 때, 굉장히 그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죠. 그래서 이 시대가 기독교가 욕을 먹고 기독교가 많은 사람들이 지탄의 대상이 되는 것도 과연 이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배를 드린다고 교회에 가 있지만, 예배를 드린다고 내가 기독교인이라고 했을 때 종교가 무엇입니까? 기독교인에 체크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하나님 정말 받으시는 삶으로 우리가 삶의 예배를 살고 있는가는 여전히 죽을 때까지 우리의 평생 고민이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우리의 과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얘기했어요. 따끔하게. 너 정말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 너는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지 않았어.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넌 내가 원하는 예배를 드리지 않았어. 넌 정말로 예배를 드리는 아이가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형식적으로 너의 욕심과 너의 아직까지 고집과 아집, 뭐 이런 것 대충 대충 하나님을 전적으로 구주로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정말 이 모든 만물의 창조주라고 인정하지 않는, 내가 창세기 때 얘기했었잖아요. 창세기 천지창조의 의미는 이 모든 세상이 하나님 주관의 하나님의 것이다. 이것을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죄의 습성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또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인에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는 죄를 다스려라. 네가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에 엎드리니라. 지금 죄가 너 앞에 있다. 근데 넌 죄를 다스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그러면 가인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데 가인은 그렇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느냐? 몰래 아우를 불러가지고, 아벨을 불러가지고 들에서 쳐서 죽이게 됩니다. 이게 인류의 첫 번째 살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인이 죄를 지었을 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아벨을 오히려 죽이는 더 큰 죄악으로 나아가게 되죠. 행동으로 완전 옮겨버리게 되죠. 네. 더 재밌는 거, 이제 아벨을 죽이고 나서 아벨을 어떻게 뭐 묻고 나왔는지 어떻게 되는지 이제 가인이 이제 또 일상생활을 하고 있었겠죠. 뭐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가인을 부르십니다. 가인을 부르시는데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죽인 후에 가인아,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묻습니다. 이것도 뭔가 오버랩 되는 것 같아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나서 숨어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디 있느냐라고 찾았던 거랑 왠지 뭔가 느낌이 비슷해요. 근데 가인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뭐, 예? 내 아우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난 몰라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죄를 회피하고요. 거짓말하고죠. 네. 아담과 하와 오버랩이 되는 부분이죠. 죄는 뭔가를 자꾸 감춰요. 죄를 지었다는 것은 굉장히 떳떳하지 못한 행동이기 때문에 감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악과를 통해서 먹었을 때 아담과 하와도 뭐부터 가렸어요? 자기 몸을, 자기의 존재 자체를 가리려고 했어요. 네. 굉장히 그러니까 죄는 떳떳하지, 죄는 옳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 모르시겠어요? 다 아시죠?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하나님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가운데 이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벌을 주시는데 어떻게 주시느냐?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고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평생 방랑자처럼 사는 거죠. 가인에게 내린 하나님의 벌이십니다. 또 추방되는 거예요. 근데 가인이 하나님 앞에 막 이제 이 죄의 선고를 받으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주의 낯을 배웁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겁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너무 좀 웃기죠? 자기는 사람 죽여놓고 자기 죽는 건 무서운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봐 두렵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기 죽는 건 무서워요. 여러분 아무리 있잖아요. 뭐랄까요? 그냥 아무리 잔인하고 이런 사람도요. 진짜 사형대로 가면 다 무서워요. 죽음은 누가 죽음을 안 무서워할 수 있어요. 죽음은 다 무서운 거예요. 다 무서워요. 두렵고 떨리고 이 죽음 앞에서는 인간이 뭐 당연할 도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죽음은 모두에게 두려움인데. 근데 그 죽음은 어디서, 죽음은 뭐로부터 시작돼요? 죄로부터 시작되죠. 그 두려움이. 그래서 그 가운데 가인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가운데 그러나 여호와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에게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인이 엄청난 죄를 지었고 살인의 죄를 지었고 추방되어서 떠돌이의 인생을 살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가인을 통해서 또한 뭔가를 이루시죠. 지켜주시죠. 네. 하나님 그래서 가인을 통해서 나중에 이제 4장에 가면 가인을 통해서도 하나의 또 민족을 만드세요. 네. 그래서 우리 인간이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좀 알아볼 수 있는 거, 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좀 종합해 보자면 어떤 걸 알 수 있냐면은 첫 번째는 우리 하나님 없는 것이 우리에게 죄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부재가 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보통 믿음을 얘기할 때 중간지대를 얘기를 하는데 중간지대는 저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는 그 발걸음, 선한 발걸음은 이때 그것과 죄의 중간에서 머뭇머뭇거리는 건 저는 죄라고 생각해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속하든지 아니면 죄를 택하든지. 저는 하나님이 없는 모든 건 죄라고 생각해요. 가인도 그랬을 거예요. 가인도 하나님 몰랐을까요? 하나님 알았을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정말 그 생생한 하나님의 에덴을 경험했는데 가인에게 그 얘기를 안 했을까요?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현장도 가인이 갔겠죠. 그러나 그 가운데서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미워했습니까? 처음에는 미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예배를 드렸을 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죄라고 하나님 분명히 이 가운데 명시하시고 계신다는 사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어떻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안 믿어도 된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안 믿어도 돼가 아니라 하나님 믿지 않는 것은 죄라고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우리의 삶은 죄다라고 가리키는 거죠. 네. 성경은 반드시 그렇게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고요.
죄를 다스려서 죄의 종노릇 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인데요. 바로 아까 이제 가인에게도 이야기하셨던 부분이 뭡니까? 죄를 다스릴지니라라고 얘기했습니다. 죄는 우리가 다스려야 하고 죄가 우리에게 엄습하지 않지 않아요. 계속 죄는 우리를 계속 위협해요. 죄는 계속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할 것이고 우리를 위협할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 얘기하신 건 뭐예요? 죄를 다스리라는 거예요. 죄를 다스려라. 죄에 정복당하고 죄의 종노릇이 아니라 죄가 우리에게 엄습해올 때 능히 이겨낼 수 있고 우리가 제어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죠. 오늘 여기를 통해서. 근데 우리는 죄의 종노릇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까? 아니면 죄를 제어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까? 사실은 종노릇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사람을 죽이고 어떻게 저런 죄를 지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하겠지만 여러분, 가인도 우리의 삶과 별로 다르지 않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사람, 똑같은 영적인 사람, 똑같은 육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에 그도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우리는 인격적으로 살인하지 않는가요? 형태적으로 살인, 뭐 그건 둘째 치더라도 인격적으로 우리도 살인 많이 할 겁니다. 남을 욕하고 뒤에서 수근수근하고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2021년도에 특히 우리 계명문화대학, 우리가 살아가는 이 공동체 안에서는 정말로 이런 것보다는 이러한 정말 죄를 우리가 종로로 사는 어떤 것보다는 죄를 다스릴 수 있는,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와도 능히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죄가 우리에게 엄습했을 때 그걸 막아낼 수 있는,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 이름을 부르는 그 능력, 그 능력으로 우리는 이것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서 우리는 그렇게 앞으로 2021년도 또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너무 내용이 이제 좋은데 제가 정리를 해왔지만은 참 어렵네요. 여러분, 창세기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놀라운 교훈을 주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창세기 기대해 주시고 함께 마음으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다음 주자를 만나러 이제 축복릴레이 가야 됩니다. 오늘은 신년 첫 주자로 또 이제 만나게 되어지는데 또 기대가 여전히 많이 되는 또 우리 다음 주자입니다. 그래서 계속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께서 성원해 주시고 2021년 첫 주자 정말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laughs> 자, <laughs> 여러분 이제 2020년도 첫 번째 이제 주자를 만나기 위해서 또 오늘도 이렇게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이제 2021년도 되면서 첫 번째 이제 주자인데 여러분들 기대만 해주시고, 제가 알기로는 이분 굉장히 엔돌핀이 좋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텐션을 가지고 계시고 오늘도 굉장히 또 귀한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걸로 또 생각이 되는데 한번 좋은 시간 한번 될 줄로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서론 줄이고 바로 한번 오늘 주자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실 분은 LINC+ 지원센터에 계시는 우리 이찬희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한번 소개했지만 한 번 더 보시는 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INC+ 지원센터에서 링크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우리 선생님, 저희 LINC+ 이제 지원센터에 계신다고 얘기를 제가 듣고 했는데, 저희 이제 교직원들은 이제 잘 알고 있지만, 혹시 학생들이 LINC+ 하면은 굉장히 좀 개념이 안 잡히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요. 소개 잠깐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먼저 저희 링크 사업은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의 취업난, 기업의 구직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지금 교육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저희 링크 센터에서는 보통 학생들의 선발에서부터 그리고 학생들이 졸업하고 그리고 그 이후까지 책임지고 평생 경력을 관리할 수 있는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학생들에게도 구직난을 해결하고 기업에서도 인력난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산학이 협동할 수 있는 그런 징검다리가 될 수 있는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예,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고 우리 학생들도 LINC+ 우리 학교에서 하고 있는 이 사업들 잘 될 수 있도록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 굉장히 또 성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21년 첫 주자십니다. 너무 <laughs> 좀 이게 좋은 시간을 맞이하고 있는데 지난주 신희원 선생님께서 추천을 하셨습니다.
네.
<laughs> 처음 이제 영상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좀 궁금한데요. 네.
네, 먼저 신희원 쌤이 전혀 망설임 없이 저를 추천했다고 해서 좀 많이 놀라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추천해 주셨으니까 또 이렇게 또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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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이제 입사하면서부터 같이 이렇게 지내오셨다고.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 계명문화대학 이렇게 또 이렇게 교직원 가운데서 또 좀 행복한 이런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 행복한 학교, 여러분들 많이 많이 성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자 이제 선정을 해야 되는데 고민 많이 하셨겠죠?
아, 그럼요. 당연히. 신희원 쌤과 다르게 좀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laughs> 많이 고민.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이제 축복의 시간으로 이제 가야 되는데 좀 이렇게 이분을 선택한 이유를 먼저 좀 듣고 싶어요. 다음, 예, 이유부터 왜 어떻게 선택하게 됐는지.
이유부터.
네.
이분은 저와 함께 입사를 해서 지금까지 저랑 동고동락하면서 지금까지 지내오신 분이고, 또한 지금 학교 외에서 이제 교회에서 집사 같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교직원들이나 아니면 학생들에게 좀 더 많이 좋은 말씀을 많이 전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교회에서 이제 집사 직분으로 또 섬기고 계시고, 그렇습니다. 이제 이번에, 저도 이번에 이제, 저는 이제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한번 이 시기를 통해서 한번 이분의 이야기도 한번 들었으면 좋겠다 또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마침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또 귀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그분은 누구십니까?
네, 재무팀의 이상훈 선생님입니다.
자, 다음 주자는 우리 재무팀에 있는 이상원 선생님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오! <laughs> 놀라실 거예요. 아주 놀라실 거예요. <laughs> 이미 얘기는 어느 정도 됐는 걸로 알고 있지만, 예.
네, 통보했습니다. <laughs>
<laughs> 이 영상을 통해서 또 귀한 또 축복의 시간이 될 거라고 믿고, 재무팀 뭐 이렇게 요즘 이 코로나 시기에 어디를 가더라도 이 재무팀 부서는 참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고민도 많을 거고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는 시기일 텐데, 다음 주 이 축복의 메시지 제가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끝으로 이제 축복의 시간을 넘어서서 이제 2021년도도 여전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쉽지 않고 교육의 현장도 좀 쉽지가 않은데, 우리 학교, 우리 구성원들도 지금 마음 가운데 다 고민이 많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끝으로 우리 걱정하고 있는 어려운 시기를 사는 우리 교직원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 모든 구성원들에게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일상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말이 있듯이 이 또한 지금 지나가고 이런 사태는 어쨌든 결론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힘든 시기지만 함께 옆에 분과 동료와 함께 같이 한다면 충분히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언젠가는 이 모든 것들 다 지나가고, 또 우리 계명문화대학의 역사가 너무나도 어려운 시절들을 다 이겨내고 왔던 우리 대학이기 때문에 이 어려운 것도 잘 이겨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 시기가 다 지나가고 나면 참 이 시기에 우리가 열심히 또 살았던 하루하루가 또 너무나도 뿌듯하게 느껴질 그날 언제가 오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네, 우리는 또 이제 다음 주에 우리 재무팀에 있는 우리 이상훈 선생님과 함께 다음 주제를 또 만나서 또 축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laughs>
정말 P급 감성이군요.
수고하셨습니다.